심청전 뺑덕이네. 아홉 번째 이야기 뺑덕이네. 자, 이제 읽어드립니다. 갈까요? 갑니다. 이때 심봉사는 뺑덕이네를 데리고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었다. 이 동네 저 동네 이 고을 저 고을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동가식 서가숙을 하니, 야, 진짜 어려운 말 나왔다. 동가식 서가숙, 이게 뭐냐면요, 동쪽 집에서 밥 먹고 서쪽 집에서 잠잔다는 말, 떠돌아다니며 얻어먹고 지낸다라는 뜻입니다. 동가식 서가숙. 어이구. 이고을 저고을 집집마다 찾아다니며 동가식 서가숙 하니 고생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 하루는 관가에서 부른다며 나졸들이 들이닥쳤다. 그때 심봉사는 어느 인심 좋은 부잣집 머슴방에서 며칠을 먹고 자고 하는 중이었다. 뺑덕이네는 눈칫밥 얻어먹으려면 일을 좀 거들어야 한다라는 핑계로 아침 일찍부터 그 집 머슴을 따라 나가고 없었다. 바람났네, 바람났어. 심봉사는 관가에서 부른다라는 말에 겁이 더럭 나서 나 지은 죄 없소 하며 가지 않겠다고 뻗대었다. 지은 죄라고는 조강지처 잃고 딸 잃고 재취 얻어 재산 잃고 동가식 서가숙 하는 죄밖에 없소. 나졸 하나가 그 말을 듣고 씩 웃으며 앞으로 턱 나섰다. 그 죄가 바로 큰 죄가 아니고 무엇이요? 여하튼 무슨 일인지 모르겠으나 이 고을 봉사람 봉사는 지나가는 거지까지 한 사람도 빼놓지 말고 불러들이라는 명을 받았으니 함께 갑시다. 혹시 좋은 일이 생길지 누가 알겠소? 심봉사는 나졸들한테 팔을 잡혀 마지못해 따라가면서도 이놈들이 혹시 나를 쉬 잡아가려고 거짓으로 꾸며 말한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다. 그러자 마음이 조마조마하여 가슴에서 콩닥콩닥 콩 볶는 소리가 들릴 지경이었다. 그러나 막상 관가에 들어가니 현감이 위엄을 갖춘 부드러운 목소리로 분부를 내렸다. 주상 전하께서 대궐에서 맹인잔치를 베푸신다고 하니 급히 올라가거라. 만일 잔치에 불참하면 중벌을 면치 못할 것이다. 심봉사는 그 말을 듣고 넙죽 엎드려 말하였다. 전하께서 이런 천한 맹인까지 버리지 않고 찾으시니 어찌 거역하오리까마는 서울을 가자 해도 옷도 없고 노자도 없어 못 가겠소. 현감이 보기에도 몇 번씩이나 기운 옷을 빨아 입지도 않아서 때국물이 줄줄 흐르는 꼬락서니가 거지도 그런 상거지가 없었다. 현감은 옷과 노자를 내어주고 술까지 한상 차려주며 오늘 당장 올라가라고 재촉하였다. 심봉사는 좋아라 옷과 돈 이십 냥을 받아들고 한 잔 술에 얼굴이 벌게져서 집으로 돌아오며 온갖 생각을 다하였다. 뺑덕이네를 어쩐다? 두고 간다 해도 안 될 테요. 같이 가면 좋으련만 싫다고 하면 어찌할꼬?
애둘러서 은근히 떠보는 수밖에 없다. 심봉사는 부잣집 대문을 들어서며 옷에다 돈까지 얻어온 자신이 대견해서 마치 자기 집이나 되는 양 큰 소리로 뺑덕이네를 불렀다. 어허, 여보 뺑덕이네. 아직 안 들어왔나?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 돌아오면 우르르 버선발로 달려나와서 맞아들이는 것이 도리에 옳지 방 안에 가만히 앉아만 있는가? 이런 무정한 사람 같으니라고. 그때 뺑덕이네는 심봉사가 관가에 잡혀가서 경을 치든 상을 받든 나 몰라라 하고는 그 집 머슴이 들어오면 같이 먹으려고 닭죽을 쑤어 한창 뼈를 바르는 중이었다. 완전 바람났네 완전. 허허이. 오늘 아침부터 웬일인지 팽 토라져 불뚝거리는 머슴을 어떻게 달랠까 궁리하던 끝에 남의 집 앞마당에서 멀쩡하게 놀고 있는 씨암탉을 후려다가 솥에 앉혀 푹 고아낸 것이다. 허허이, 큰일이네. 뺑덕이네는 심봉사의 기침소리에 놀라 뼈도 채 안 바른 닭죽을 후다닥 부엌 한쪽에 숨겨놓고 나오면서 제가 한 일을 들킬까봐 되레 심봉사를 타박하였다. 흥! 얼굴이 빨간 게 읍내 기생집에서 호강께나 하셨겠소? 아무것도 모르는 심봉사는 여전히 기분이 좋아서 너털 웃음을 웃으며 말을 꾸며대었다. 허허, 이런 마누라를 보았나. 그렇지 않아도 이고을 현감께서 주한상 차려놓고 술권하며 잘 놀고 자고 가라고 하는 것을 자네 기다릴까봐 급히 오는 길인데 이것이 무슨 소리여. 이럴 줄 알았으면 읍내에서 호강하고 잘 먹고 잘 잘 것을 괜히 왔나 보네 그려. 뺑덕이네는 속으로 캥기는 것이 있어서 기왕 쑤어놓은 닭죽이겠다 거짓말을 꾸며대었다. 아따, 영감도 영감이 성한 몸으로 활달이 돌아오니 좋아서 하는 말이요. 관가에 잡혀갔다기에 봉사라고 어떤 놈의 누명을 뒤집어 쓰고 들려갔나 하고 하던 일도 던져주고 달려들어왔어. 관가에 한번 잡혀가서 치도곤을 당하고 나면 곤장, 곤장을 치도곤을 당하고 나면 귀한 몸 상할까 무서워 닭죽까지 쑤어놓고 기다리던 참이요. 영감은 만날 살아도 같이 밥 먹고 잠자는 사람 속을 그리 모르오? 이렇게 정승을 떨어대자 심봉사는 또 꼴딱 넘어가 버렸다. 어, 자네가 닭까지 잡아 어, 고아놓은 줄은 모르고 내가 <laughs> 말을 했네. <laughs> 씨암탉 고는 냄새가 온 집안에 진동하니 배가 절로 고파오네. 그 닭죽이나 한 뚝배기 넘치게 포오게. 닭죽을 퍼다 놓고 둘이 앉아 먹으면서 심봉사는 은근히 뺑덕이네를 떠보았다. 여보 뺑덕이네, 내가 자네한테 물어볼 말이 있네. 우리 둘이 이렇게 재미나게 살다가 내가 만일 자네 몰래 어디로 가버리면 그땐 어쩔 텐가? 뺑덕이네는 며칠째 살갑게 지내온 머슴에게 닭죽을 먹이지 못한 것이 못내 안타까우면서도 또 말꼬리를 길게 잡아 빼었다.
에이고, 영감 없는데 내가 무슨 재미로 살아요. 천리만리라도 찾아다니지. 허허, 우리 뺑덕이네가 열녀다 열녀요. 그러면 자네는 젊고 나는 늙었으니 내가 먼저 죽으면 그때는 어쩔 텐가. 에고, 영감 없는데 내가 어찌 혼자 살아요. 깊은 물에라도 쿵 빠져 죽지요. 허허, 우리 뺑덕이네가 열녀도 되고 백녀로구나 백녀요. 내가 달리 그러는 것이 아니라 주상전하께서 궁궐 안에서 맹인잔치를 베푸신다 하네. 한양천리 멀고 먼 길을 나 혼자는 갈 수 없으니 함께 가세. 사람이 세상에 났다가 서울 구경은 한번 해야지. 예, 그럽시다. 뺑덕이네는 떠돌아다니는 궁색한 살림살이에 이러나 저러나 마찬가지인지라 쉽게 대답하고 함께 길 떠날 채비를 하였다. 그날로 심봉사는 보찜을 짊어지고 뺑덕이네를 앞세워 길을 떠났다. 눈이 어두워 앞도 못 보고 다리도 아픈 심봉사는 노래를 불러 마음을 달래었다. 어이 갈 거나 어이를 가리, 서울 천리 못 먼 길을 앞을 못 보니 어이 가리. 여보소 뺑덕이네, 자네는 마땅히 천지 만물을 볼 테니 이곳은 어디며 저곳은 산이며 저것은 강이라 자세히 일러주게. 코앞도 분간 못하는 몸이 누구와 함께 산청경계를 의논할 거나 어이 가리 어이를 갈 거나 여보소 뺑덕이네, 길소리 좀 넣어주소. 다리 아파 못 가겠네. 뺑덕이네가 심봉사의 노래를 받아서 길소리를 하였다. 어이가리 어이가리 서울 천리를 어이가리. 날개 돋친 학이나 되면 스르르 훨훨 날아 잠시 잠깐에 가건만은 안 못 보는 가장 데리고 몇 날을 걸어서 어이 갈 거나. 심봉사는 지팡이의 이쪽 끝을 잡고 뺑덕이네는 저쪽 끝을 잡은 채 궁둥이를 내흔들며 소리를 하며 갔다. 두 사람은 이렇게 한나절을 걸어 어느 주막에서 잠을 자게 되었다. 마침 그날 황봉사라는 사람도 함께 주막에 들렀다. 황봉사는 봉사라지만 그래도 사물의 윤곽이 희미하게 보이는 반봉사였다. 꾀도 많고 부자로 이름이 나서 근방에서 알만한 사람은 다 알았다. 황봉사는 평소에 뺑덕이네가 외간 남자들과 잘 어울려 논다라는 소문을 듣고 한번 만나보기를 마음속으로 바라고 있었다. 그러다 뺑덕이네가 같은 주막에 묵는 것을 알고 옳거니 하고는 주막 주인과 짜고 빼낼 생각을 하였다. 허허이. 황봉사는 주막 주인에게 돈을 주고 뺑덕이네를 꾀어내게 하였다. 주막 주인에게서 말을 전해들은 뺑덕이네는 막상 내가 따라가더라도 나는 봉사가 아니니 잔치에도 참여할 수 없을 테고 돌아온들 형편도 전혀 나아질 것이 없으니 차라리 황봉사를 따라가는 것이 낫겠다 하고 못된 생각을 하였다. 주막 주인을 사이에 놓고 황봉사와 단단히 약속을 한 뺑덕이네는 그날 밤 심봉사가 잠들기를 기다리며 자는 채 하고 누워 있었다. 그러고는 심봉사가 잠이 들자마자 두말없이 달아나 버렸다. 심봉사가 잠결에 돌아누우며 만져보니 옆에 잠들어 있어야 할 뺑덕이네가 없었다. 심봉사는 손을 내밀어 더듬으며 뺑덕이네를 불렀다. 여보 뺑덕이네, 어디 갔는가? 끝내 뺑덕이네의 기척은 없고 윗목 구석에 놓인 고추 가마니 속에 있던 쥐란 놈이 바스락바스락 소리를 냈다. 심봉사는 쥐가 내는 소리인 줄은 모르고 뺑덕이네가 장난하는 줄로만 알고 몸을 일으켰다. 어, 날더러 그리 오라는 것인가? 심봉사는 더듬더듬 더듬으며 그쪽으로 기어가자 쥐란 놈이 놀라서 저만큼 달아났다. 심봉사는 허허 웃으며 자네가 그리 도망간단 말인가 하고 이구석 저구석 두루 쫓아다녔다. 그러다 쫓기던 쥐가 영영 천장으로 달아나 버리자 불안한 생각이 들었다. 심봉사는 문을 열고 소리하여 주인에게 물었다. 이보시오 주인장, 우리 마누라 안에 들어갔소? 그런 사람 여기 없소. 심봉사는 그제야 이놈의 여편네가 자기를 버리고 도망간 것이 아닌가 생각하였다. 여보시오 주인장, 새벽에 길 떠난 부인네는 없소? 간밤에 황봉산지 뺑봉산지 하는 봉사 부부가 밤길을 간다고 서둘러 떠나기는 했소만 그 부인네가 당신 부인인지 그 봉사 부인인지는 모르겠소. 심봉사는 그래도 더듬더듬 변소에도 찾아가 보고 부엌에도 찾아가 본 뒤에야 뺑덕이네가 확실히 달아난 줄 알고 단식하였다. 여보 뺑덕이네, 날 버리고 어디 갔는가? 이 무정하고 고약한 사람아, 눈먼 내가 서울 천리 멀고 먼 길을 혼자 어찌 가라고 나를 두고 갔는가? 심봉사는 울다가 어찌 생각하였는지 혼자 꾸짖어 손을 훨훨 뿌리치며 아서라 이년, 너를 생각하는 내가 어리석지 체념도 하였다가 공연히 그런 계집을 정들였다가 살림만 날리고 이런 낭패를 보는구나. 이 모든 것이 내 탓이라. 누구를 원망하고 누구를 탓하랴. 우리 어질고 착하던 곽씨 부인 죽는 것도 보고 우리 딸 청이도 생이별하여 물에 빠져 죽는 것도 보고 살았거늘 하물며 이런 년을 생각하면 내가 미친놈이다 하며 누가 옆에 있기라도 한 듯 혼자 궁시렁거리다가 날이 밝자 다시 길을 나섰다. 지팡이를 짚고 몇 걸음 더듬더듬 가더니 그래도 생각이 나는지 털썩 주저앉아 다시 통곡을 한다.
에고 뺑덕이네 뺑덕이네야. 눈먼 내가 한양천리 멀고 먼 길을 어찌 혼자 가라고 나를 버리고 갔느냐 이 몹쓸 년아. 내가 나를 버릴 작정이면 애초에 있던 곳에서 말을 할 것이지 수백리 타향에다 날 버리고 가느냐. 이 호랑이가 바싹 깨어가려나. 내가 그럴 줄 내가 왜 몰랐던가. 에고 에고 이 어리석은 팔자야. 그러나 하는 수 없이 다시 눈물을 씻고 일어나 더듬더듬 올라간다. 바람만 설렁 불어도 뺑덕이네가 돌아온 것은 아닌가 의심하고 나뭇잎 한 버석해도 뺑덕이네인가 의심하며 지팡이를 눈으로 삼고 올라간다. 아이고 이제 드디어 혹도 떨어져 나갔네. 잘 떨어져 나갔뿐네 그만. 에이.